안녕하세요. lilliwacam입니다. 인스타와 유튜브를 보다 보니 일본에서는 알루미늄 박스를 꾸며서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하는 캠퍼가 많은 것 같아요. 일본 캠퍼들은 알루미늄 박스 하나로 캠핑을 끝낼 작정으로 제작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수납 본연의 목적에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톱질하고 망치질까지 하는 건 조금 오버하는 것 같아 간단하게 기성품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다른 종류의 박스들을 사용하다가 여러 번의 이슬과 병충해 피해를 본 후 마지막 최후의 박스인 알루텍을 들이게 됐어요. 잡다한 용품들이 많아 찾기 어려워 뒤적거리지 않도록 박스 상판 부분도 한눈에 보이게 전시했어요. 박스 안에 넣어둔 용품들과 정리 방법도 하나하나 같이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지뢰 모양 같이 생긴 모기향 케이스인데 바닥에 있는 모기향을 발로 차는 경우가 많아서 테이블 아래에 놓는 모기향은 케이스가 있어야 할 것 같아 알리에서 구매했어요. 작은 용품들은 베이필즈 기어 컨테이너에 넣고 라벨로 구분해서 정리했어요. 딱 적당한 크기의 파우치라 정리하기 좋아요. 이 박스에는 타프와 텐트를 치기 위한 용품들과 캠핑에 필수적인 작은 용품들을 모아놓은 박스예요. 알루미늄 커버를 열고 얹혀놓은 상판은 우드로 제작을 많이 하던데 그냥 잘 사용하지 않는 헬리녹스 테이블을 박스에 같이 넣고 사용해봤어요. 이렇게 하면 폴대와 딱 걸려서 쉽게 열 수도 있고 한쪽으로 밀어서 열 수도 있는데 나무판보다 가벼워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헬리녹스 사이드 스토리지 S도 알루텍 박스의 보조 수납으로 잘 어울립니다. 가방의 뒷면 MOLLE webbing 끝쪽에 금속으로 된 클립을 걸어 놓으면 알루텍 금속 걸쇠 부분에 딱 맞게 걸어 놓을 수 있어요. 이것저것 끼우며 번잡하게 설치하는 걸 싫어해서 한 번에 딱 하고 설치되면 기분이 좋습니다. 무지에서 산 파우치에는 타프 설치할 때 쓰는 스트랩 종류를 넣어놨어요. 용품마다 파우치가 제각각이라 찾아보고 하는데 번거로워 같은 종류끼리 모아놓았습니다. 밀리터리 느낌을 좋아하는데 제로윙에서 새로 출시한 연막탄 모양의 부탄가스 커버예요.
쓸 때마다 번거롭게 캡을 다 빼야 하나 싶었는데 상부 뚜껑만 돌려서 빼면 토치나 버너에 딱 맞게 사용 가능했어요. 일단 소토 제품은 다 맞았어요. 이 제품도 제로윙에서 나온 incense cone holder인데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상판과 디스플레이 판넬이 있어 작은 소품들 쉽게 찾아 쓰기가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 파우치나 소품들을 블랙으로만 꾸미고 싶었지만 기존에 쓰던 걸 재활용하다 보니 올리브와 블랙 컬러를 매치하게 되었어요. 다른 분들에겐 좀 복잡하고 지저분해 보일 수 있지만 한눈에 보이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제 제작 과정 찍어 놓은 걸 보여드릴게요. ABS로 된 pegboard를 구매했는데 나무로 된 제품보다 가벼워서 박스에 무리가 없을 것 같았어요. 구멍에 끼우는 전용 액세서리도 같이 구매했고 이케아 액세서리도 호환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사와 접착 패드로 부착하는 방식이라 알루미늄 박스에 손상 없이 부착할 수 있어요. 아래쪽에는 어차피 주렁주렁 달리면 고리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상부에만 pegboard를 부착하려고 했고 작은 보드 2개와 부속들을 다 해서 20,000원에 구매했어요. 부착할 땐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했고 다 만드는데 10분 정도면 충분했어요. Pegboard에는 구멍만 있기 때문에 밀리터리 파우치를 부착하려고 스트링을 감아서 묶어줬어요. 액세서리는 후크와 컵 holder, 타올 걸이를 구매했고 자리를 다 잡은 후엔 떨어질 수 있어서 글루건으로 붙여줬어요. 헬리녹스 필드 오피스에 사용하고 남은 벨크로 파우치를 재활용했어요. 세트로만 팔아서 몇 개 사용하고 남는 게 있었는데 양면 테이프로 pegboard 하단에 부착했어요. 여기엔 카라비너나 용품들마다 있는 전용 파우치를 벗겨버리고 종류별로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제 박스에 수납하면서 꼭 가지고 다니는 캠핑 아이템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긴 파우치에는 헬리녹스 알루미늄 팩을 넣어두었어요. 우측 파우치에는 타프나 텐트에 스트링을 팽팽하게 당겨줄 수 있는 탄성끈을 넣었어요. 성냥이 10분 동안이나 타서 장작에 쉽게 불을 붙일 수 있는 핫 아이템인 파이어 라이터스도 스틸 케이스에 넣어 잘 보이도록 달아주었어요. 이건 수납 사이즈가 작은 빨랫줄입니다. 타프나 텐트 주변에 수건 널어놓으면 지저분해져서 가지고 다닙니다. 이걸 쓰면 바람에 날아가지도 않고 좋아요. 헬리녹스 맥릴과 온도계입니다. 부산에서만 출시한 탄색을 사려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었는데 이렇게 꾸미고 보니 서울 출시 올리브 컬러가 더 어울리겠네요. 벌레 물린 데 바르는 약과 모기 기피제도 작은 스프레이통에 소분해서 넣어둡니다. 이런 게 항상 찾을 데 없으면 불편하거든요. 밤에 박스에서 물건 찾을 때 플래시를 또 찾기 귀찮았는데 패널 상부에 라이트를 달아놓으니 포인트도 되고 멋집니다. 깜깜할 때 조명을 켜두면 이 정도로 은은하게 보여서 또 멋집니다. 밤에는 이슬도 맞고 비도 올 수 있어 뚜껑을 닫아놓는데 가끔 밤에 박스 안을 찾을 때가 있어서 열자마자 내부가 보일 수 있게끔 센서 등을 달아놨어요. 알루미늄 박스를 꾸미기 시작할 때 생각보다 안 이쁠까봐 걱정했는데 블랙 컬러와 알루미늄이 잘 어울려서 다행이었고 가지고 있던 밀리터리 느낌의 용품들과도 잘 매치돼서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만의 개성 있는 알루미늄 캠핑 박스를 꾸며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소소한 행복으로 소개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컨텐츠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